행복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. 세상의 모든 조건은 행복을 창조할 수 있는 기회이다. 우리는 기운 싸움 한다는 말을 가끔 쓴다. 그런데 싸움이 일어났다는 것은 수준이 똑같다는 것이다. 똑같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는 것이다. 그 싸움이 완전히 끝나려면 누군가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 하나가 기운이 더 커져서 품어줘야 된다. 내가 누르고 그 위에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그를 안고 올라가는 것이다. 힘들었던 감정들을 품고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야 한다. 그것이 진정한 측은지심이고 사랑이다. 힘들고 어려웠던 것을 안고 간다고 해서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힘이 되어준다. 내가 그것을 품는 순간에 칼과 같은 힘듦과 어려움은 꽃이 된다. 칼을 꽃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창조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. 행복의 조건과 불행의 조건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. 누군가가 나에게 꽃을 던져도 그것을 칼로 받는 사람이 있고 약을 줬는데 그것을 독으로 마시는 사람이 있다. 그것을 바꾸는 힘은 자신에게 있다. 이 조건과 상황이 나를 행복하게 할 것인가 불행하게 할 것인가의 기준점이 나이다. 행복의 조건을 받아들일 수 있는 선택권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행복을 선택하는 습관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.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의지와 힘을 실어주는 하늘이 나에게 내려와 있다. 지금 이 순간도 현실이고 가정이나 직장으로 돌아가서 살아야 되는 것도 또 다른 현실이다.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음을 바꿀 수 있다면 다른 곳에 가서도 바꿀 수 있다. 그러나 여기서 못 바꾼다면 다른 곳에 가서도 못 바꾼다.
항상 행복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라. 세상의 모든 조건은 행복의 조건이다. 불행의 조건으로 편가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행복의 조건으로 받아들여라. 그렇게 하면 힘이 많이 생길 것이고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의 행동과 말을 변화시킬 수 있다. 2022년 1월 1일 숲지기와 함께하는 심야독서, 오늘은 책이었습니다. 책의 한 구절, 행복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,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.